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교육연구소 김창한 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지혜롭게 화를 내는 열두 가지 방법, 지혜롭게 화내는 열두 가지 방법에 대하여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보통 우리가 사회생활하고 인간관계를 맺다 보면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집에 와서 어, 속을 썩이고 삭이고 하느라고 상당히 어, 그 자리에서 어, 어떻게 대처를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미리 여러분들이 어, 대처하는 방안을 알고 계신다면 도움이 될 거여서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지혜롭게 화내는 열두 가지 방법에 대하여 첫 번째, 다른 사람의 기분에 좌우되지 마라. 다른 사람의 기분에 좌우되지 마라. 침착함을 잃지 않을 때에야 비로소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공격에 대해서도 효과적으로 자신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당당하게 말하라. 두 번째, 당당하게 말하라. 어, 공격자는 자신의 개성을 마음껏 펼치지 못하는 사람들을 겨냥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을 약하게 만들기에 싸우지 않고서도 쉽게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냥감이 되지 않으려면 자신감 넘치고 당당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강박감에서 벗어나라. 강박감에서 벗어나라. 공격을, 공격을 당했을 때 빠지게 되는 무력감, 이런 강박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심리적 안정을 되찾는 응급조치가 필요합니다. 일단 어떤 사람에게 화가 났다면 심호흡을 한 후 자신의 주위에 공간을 두며 시간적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네 번째, 상대를 제풀에 지쳐 나가 떨어지게 하라. 상대를 제풀에 지쳐 나가 떨어지게 하라.
어, 이를 위해서는 제시한 방법은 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째, 상대의 자극적인 말을 가슴에 담아두지 말고 무시해야 합니다. 둘째, 눈을 부릅뜨고 상대를 뚫어지게 쳐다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셋째, 상대가 부주의하게 내뱉은 말이라면 아예 무시하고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화제를 바꿔라. 말하는 주제, 화제를 바꿔라. 어, 신경에 거슬리는 상대의 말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은근히 완전히 다른 화제를 끄집어냅니다. 이런 것으로 대처하면 되겠습니다. 아, 여섯 번째, 한마디로 받아쳐라. 한마디로 받아쳐라. 순발력 있고 재치 있는 반격을 위해 말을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때에도 상대를 제풀에 지쳐 떨어, 나가 떨어지게 하는 것을 겨냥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쨌다는 거예요? 또는 아하 그래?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일곱 번째, 속셈을 드러내지 마라. 속셈을 드러내지 마라. 나를 공격하는 것은 쓸데없는 짓이라는 것을 상대에게 알려주면, 알려주려면 의미 없는 말을 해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도 괜찮습니다. 엉뚱한 속담을 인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되물어서 도끼를 빼라. 다시 물어서 도끼를 빼라. 나에게 상처를 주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상대에게 그 즉시 되물어야 합니다. 다시 물어봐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에게도 건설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집니다. 아홉 번째, 마음의 균형을 잃게 하라. 마음의 균형을 잃게 하라. 상대의 의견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나서 자신의 의견을 단호하게 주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를 칭찬을 통하여 궁지로 몰아넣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어, 열 번째, 감정적으로 받아치지 말라. 감정적으로 받아치지 마라. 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해야 합니다. 상대의 공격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상대를 자세히 관찰하여 상대의 현재 상태를 있는 그대로 지적해야 합니다.
열한 번째, 모욕적인 말은 저지하라. 모욕적인 말은 저지하라. 상대에게 나를 모욕했던 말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하고 얼굴을 쳐다보며 얼굴을 마주보며 사과를 요구해야 합니다. 한계를 명확히 설정하여 그런 식으로 취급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두 번째, 핵심을 명확하게, 핵심을 명확하게, 핵심을 명확하게 말해야 합니다. 무엇이 나를 아프게 했고 무엇이 나를 화나게 했는지 간단 명료하게 말해야 합니다. 상대와 대화의 규칙을 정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서 어, 여러분과 어, 슬기롭게 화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눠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앞으로 잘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이 자리에서 작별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김창한 소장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십시오.